서울시가 청년들의 삶의 질을 개선하는 정책에 올해 두 배 수준의 예산을 투입합니다. 시는 이천십칠 년 청년 지원 정책 추진 계획을 이십육 일 발표하면서 청년 생활 안정과 취업, 주거지 마련 등 네 개 분야 총 스무 개 사업에 예산 천팔백오억 원을 투입한다고 밝혔습니다. 총 이백팔십이억 원이 투입되는 청년 생활 안정 분야에선 올해 정부의 직권 취소로 시행이 중단됐던 청년활동 지원 사업, 이른바 청년수당 제도를 다시 추진합니다.
지난번 어, 시범사업에 대해서는 정부가 반대했지만 뭐 이런 어, 확대되는 상황과 그리고 또 지금 탄핵 이후의 정국에 비춰보면 어, 우리가 어, 이 보건복지부와 협의하면 얼마든지 새로운 길이 열릴 것으로.
수혜 대상은 올해 삼천 명에서 내년 오천 명으로 관련 예산은 올해 구십억 원에서 내년 백오십억 원으로 늘어납니다. 학자금 대출 등 개인 부채로 신용 유이자 위기에 처한 청년 이천 명에겐 총 육억 원을 들여 전환대출이나 대출 이자 지원 등을 시행합니다.
대학을 졸업하더라도 그 취업 기간까지의 시간이 있기 때문에 취업 시까지 그 혜택을 좀 늘리는 방안을 저희가 지금 추진 중입니다.
청년들의 취업난은 뉴딜 일자리 확대로 돌파구를 찾습니다. 시는 내년에 총 스물일곱 개 직업군 뉴딜 일자리에서 올해의 세 배 가까운 오천오백 명을 고용합니다. 시간당 팔천이백 원인 서울형 생활임금이 적용되는데 한 달 기준 임금은 올해보다 이십사만 원 많습니다. 한편 총 사백육십오억 원이 투입되는 주거문제 정책은 역세권 이공삼공 청년주택과 일 인용 주택 공급에 초점을 맞춥니다. 새로 공급하는 주거 공간은 총 이만 삼백오십 호 규모로 올해 여섯 배 수준입니다. 시는 이 밖에도 일명 우리 동네 무중력지대를 포함한 청년활동 공간을 현재 네 곳에서 아홉 곳으로 확대해 창업이나 여가 생활을 돕기로 했습니다. tbs 이강훈입니다.